자, 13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13번은 보자마자 산술기하 생각하셔야 돼요. 자, 산술기하 공식. X가 양수이고 y가 양수에 대해서 x 더하기 y는 2 루트 xy보다 크거나 같다. 이게 산술기하입니다. 자, 그랬을 때 가부터 가도록 할게요. X 더하기 y니까. 자, 우리 여기 조건 x는 0보다 크다, y는 0보다 크다. 당연히 조건 있어야 됩니다. 양수라는 게 무조건 있어야 돼요. 자, 그랬을 때 x 더하기 y는 우리 여기 10이라고 했죠? 문제에서. 가에서. 그럼 12는 2 루트 xy다. 약분하면 6 루트 xy. 그러면 제곱하면 36은 xy. 따라서 최대값은 a니까 a가 바로 최대값 36이 되고요. 자, 나 보도록 할게요. 나는 뭐예요? X는 y보다 x 양수, y 양수 이거는 맞는 것 같고요. 자, 이번에는 2x 더하기 y예요. 즉 2x 더하기 y에 대해서 산술기하 쓰면 루트 2xy가 되는 거죠. 근데 xy가 18이에요. 그럼 2x 더하기 y, 그 다음 2 루트 2 곱하기 18 하니까 36이죠. 맞아요. 자, 그럼 우리 여기 계산하면 뭐예요? 2 곱하기 6이니까 12예요. 따라서 최소값인 b는 12가 나온다. 그래서 a 더하기 b 구하고 하면 36 더하기 12에서 48이 되니까 답은 3번이 됩니다.